진수 오빠 접속할게요. 자, 세인트. 자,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우와, 악세는 삼 강을 원하고, 와, 송건니다. 와, 귀속을 질러야겠네. 어, 이거 둘 다 귀속이네요. 자, 일단 장갑은 팔을 원합니다. 장갑은 팔을 원해요. 와, 씨. 장갑을 팔을 원하는데 이거를 어쨌든 축으로 아니고 강짜리로 지르라는 거지. 이거 축하기에는 너무 아깝잖아.
육 강에서 축으로.
육 강에서 축으로. 그러면은 일단 육 강까지 일단 만들라는 거지. 강화해서 이거를 육으로. 제발. 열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하나. 나이스. 자, 열한 개 떴어요.
축 모자라면 거래소에서 사세요.
알았어, 진수 오빠. 푹 모자라면은 거래소에서 살게. 자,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헤이! 제발! 제발. 다, 다 좋아. 오케이. 재물 들어갔어. 이거는 살리자. 이거는 살리자! 제발! 자, 비싼 거를 위한 싼 거를 어, 재물 삼았다고 생각하고 이거 삼 띄었어. 오케이. 일단 하나 숙제 끝. 어, 이거는 삼 띄우기 조금 빡세거든요, 여러분. 송건니다는 사실 좀 지르기가 빡셉니다. 그래서 이거 딱 좋아요, 지금. 얘도 질러야 될 것 같은데?
이짜리 기억이에요.
그치? 이거 이 자리 가야 될 거 아니야. 가자. 제발. 너도 떠줘! 제발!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상, 송건니다 삼 하나 떠서 다행이야. 저게 삼 떴으면 좋았을 텐데.
나머지는 컬렉템.
오케이. 컬렉템이라는 거지. 숙련자의 팔찌 이것도 삼 띄어야, 삼 띄어야 되는 건가? 맞아 있어. 그냥, 그냥, 그냥 오빠 발가락으로도 그냥 떠, 떠, 떠줄게. 이거 그냥 재물. 오빠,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이거는 그냥 띄워줄게. 이것도 재물. 저게 지금 녹색템이 진짜 비싼 거잖아. 이거는 진짜 띄워줄게. 약속할게. 빵. 얘도 재물. 어허, 오늘 참 어렵구만. 음. 하나만. 가자! 제발! 오호, 이거 오늘 좀 빡시네요. 이거잖아. 마력의 완장. 뭐야? 에? 어? 이거 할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주어진 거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노려봅니다, 여러분. 팔. 팔. 보라색깔. 보라색깔! 자, 칠.
보라색!
안 뜰 때는 제물.
오케이. 잠시만요. 안 뜰 땐 재물 한번 가라고 해보니까 가보자.
너니?
진수 오빠. 오빠! 아! 십 뜨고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날라갔어. 얘도 재물? 날라갔어. 좋아. 이제부터야. 연타 간다. 우리 계속 가는 거예요. 아! 제발. 보라색! 아, 제발. 보라색깔. 보라색! 영. 네, 씨. 아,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떡해. 이거 축으로 가? 오빠, 근데 이거 너무 무모한 도전 아닐까? 씨발. 가! 아! 제발! 떠줘! 진수 오빠. 이거 갈까? 가고 날라가면 발키리 쓰자. 아, 오늘은 악세가.
맘대로 해봐요.
알았어, 오빠. 근데 내가 맘대로 할게. 제발! 저기 이거 갸름의 불꽃 목걸이, 갸름의 불꽃 목걸이 이거 일단은 삼 띄워놨습니다. 일단은 삼 띄워놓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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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벨트는 의미가 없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자, 이렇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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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고,
칠 장갑 하나 남았잖아요.
아, 이거 진짜 가? 이거 송곳니다? 아니면은 송곳니다 말고 착용하고 있는 거는 아니지? 송곳니, 오케이, 맞지? 아, 제발 좀 떴으면 좋겠네. 야, 이거 애매한 게 떠버렸네요. 태! 태!
녹각도 지르세요 두 자리.
오케이. 녹각은 띄었으니까 여러분.
삼 위 컬렉인데.
떴어. 삼 컬렉 띄었어. 나이스. 자, 컬렉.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컬렉템이에요. 어?
녹각도 삼 위 컬렉.
너무 많이 띄었네.
씨. 아! 호호. 저주제를 이천칠백구십 원인데? <laughs> 음. 아니, 나도 이거 사컬렉인 줄 알았는데 이거 사컬렉 아니야. 컬렉이 없어. 삼인데? 진소빠, 일단 이거 혹시 모르니까 어떤 호구가 또 어? 사줄지 모른다고. 삼짜리가 칠백십 원인데 이거 사, 사는 게 더 싸겠다. 이거 혹시 이거, 이거 비싸면은 갑자기 살 수도 있어. 아, 이게 있나? 하고서 그냥 살 수 있어. 이천 원에 올려. 내가 여러분 여담인데 언젠가였죠. 컬렉션의 그 아이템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벨트를 하나를 더 띄웠어요. 말 그대로 삼인데 사까지 띄운 거야. 알고 보니까 컬렉션에 없더라고. 그래서 조금 더 기본가에 올렸어. 한 이천 원인가 삼천 원 비싸게 올렸거든. 이야, 컬렉션 없는데 바로 팔리대. 자, 나보고 양심이 없다. 치, 가소롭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만 양심 없어? 나만 뻔뻔해? 지들도 똑같으면서 나만 뭐라고 해.